안녕하세요. 2024 11월 28일 일일 물가 변동 TOP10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의 정보는 공공기관의 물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했습니다. 10위는 1.61% 상승한 배추 가을으로 어제 1포기당 3,047원에서 49원 상승한 3,096원입니다. 9위는 1.63% 상승한 멜론으로 어제 한 개당 15,294원에서 249원 상승한 15,543원입니다. 8위는 1.92% 상승한 고등어 국산 신선 냉장 중으로 어제 한 마리당 3,282원에서 63원 상승한 3,345원입니다. 7위는 1.97% 상승한 파자 쪽파로 어제 1kg당 8,526원에서 168원 상승한 8,694원입니다. 6위는 2.05% 상승한 고등어 국산 냉동대으로 어제 한 마리당 4,395원에서 90원 상승한 4,485원입니다. 5위는 2.1% 상승한 수박으로 어제 한 개당 24,756원에서 519원 상승한 25,275원입니다. 4위는 2.38% 상승한 감자 수미노즈로 어제 100g당 336원에서 8원 상승한 344원입니다. 3위는 2.67% 상승한 오이 가시계통으로 어제 10개당 17,496원에서 467원 상승한 17,963원입니다. 2위는 2.73% 상승한 굵은 소금으로 어제 5kg당 9,564원에서 272원 상승한 10,236원입니다. 1위는 4.2% 상승한 깨10으로 어제 100g당 2,770원에서 117원 상승한 2,887원입니다. 이상으로 2024 11월 28일 일일 물가 변동 탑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셔서 매일 업데이트되는 물가 정보를 얻어가세요.